여기 맞네. 커졌다 더.
많은 것 같다, 고기가.
어.
근데 저 끝에는 한 번도 안 가봤다.
일찍 와서 그나마 이, 이 자리에서 좀 살렸는 거다.
그래, 일찍 와서 씨발 이 자리로 좀 잡은 거라.
왜?
어?
시간 존나 부.
응. 그 수술 거기
어, 좀 크네.
이게 꼭 모여야겠다.
어
안 되겠다. 고기랑 같이 꼭 모여야겠다.
거기 없다.
회, 회치라니 회친 다음에.
홈이 없단다. 어디 갔노?
가만히 있어라. 가만히 있어라. 가만히 있어라.
응. 어, 나중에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찾아보지 뭐.
오, 오우.
와, 대물이네.
육 호, 육 호라서 작은
연길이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.
세고 진짜.
아, 유튜브예요.
한다고. 한다고. 올리고 있어 지금.
이야, 이 봐봐.
좀 되겠네.
남이다.
내 거 또 저거.
니가, 니가 문제네, 그러니까.
오이.
니가 문제구만.
뭐고, 내 거에 걸렸 또. 내가 잡은 거 아이가?
얘기해 보세요.
내가 잡은 거 아이가?
아, 그래.
뭔데?
대박이다. 이거 뭔데?
왜, 뭔데?
이거 어?
어? 몰라. <laughs> 니 거에 나온다.
좀 크네?
니 거에 나온다. 오이구야.
좀 큰데? 이번에 좀 크다.
혼자. 와, 이번에 좀 크네. 수심 몇 시고 지금?
그러니까 저만 뭐, 맨날 돈만 올라가지.
어?
이렇게 따는 거야, 이거?
아니다.
많이, 많이, 많이 느끼고 가야 되네. 네.
힘세 장난 아니네. 그 대방어다.
뭐야?
대방어.
대방어네. 대방어다, 대방어.
대방어 잡았나? 또 옆구리 낀 것 같은데 피 흘리는 거 보니까 <laughs> 지나가는 거 옆구리 잡았다 또.
입에 묻었다.
괜찮아. 맞네. 근데 왜 자꾸 네가 잡은 건 피를 흘려.
그러게. 대방어다, 대방. 이건 이제 구운 거 있다.
와, 힘 봐라.
<laughs> 맞다.
어? 그 죽은 죽은 거 같나 이거 왜 사는데?
맞다, 잡은 거 맞다. 어, 잡은 거 맞다. 막 올리라 막 하는데.
죽은 거 같은데 거의.
아니다, 대물이다.
대물 맞나?
어.
아, 나 이 고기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. <laughs> 이거야?
그 조림 맛있어요.
비닐 채.
가지고. 응, 그래.
신기해요. 좀 더 신기하겠네.
<laughs>
자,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. 더 해줄까요?
아, 다 배불리 먹겠네.